십일월 칠일 내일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칠일 내일은 절기상으로는 입동입니다. 그죠? 입동이라는 것은 이제 겨울의 초입에 들어온다 하는 어떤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겨울이 시작될 조짐이 보이는 날이 입동입니다. 일진으로는 을해일입니다. 을해라는 것은 뭔가 시작하고 변화하려는 기운과 뭔가 정리하고 마무리해서 다시 시작하려는 기운이 같이 합쳐진 날이 을해일입니다. 띠별로 보면 쥐띠, 쥐띠는 뭔가 주변 사람들이나 가까운 사람들끼리 어떤 소통이 좀 잘 안 되는 날, 뭔가 마음을 전달하기 좀 부적절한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날은 가능하면 어, 자기 주장이라든지 내세우기보다는 상대 의견을 듣는 쪽으로, 일단 들어만 주는 쪽으로라도 판단하는 것이 더 현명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기 의견이나 자기 생각은 또 차후에 할 수도 있겠죠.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어, 자기가 평소 때 못 해봤던 일들에 대해서 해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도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자기 놓여 있는 상황에 따라서 각각 다 다르겠죠. 다르지만 자기가 평소 때 좀 한번 해보고 싶다, 막연하게 갖고 있었던 어떤 그런 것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올 것도 같습니다. 그렇게 오면 또 그것 자체대로 또 나름은 즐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범띠, 범띠는 뭔가 어, 어떤 상황이나 여건은 조금 열악할 수도 있는데 자기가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정도의 에너지가 있어 보입니다. 어떤 리더가 어떤 상황에서 어려움이 닥쳤을 때 자기가 리더하듯이 자기가 놓여 있는 상황을 자기 자신을 잘 경영해 보는 것도 필요해 보이는 날이고, 그렇게 했을 때 좋은 결과가 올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어떤 일이 곧 이루어질 것 같은 상황이 임박해 있는 듯한 그런 운입니다. 그리고 무엇이든지 간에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임기응변이 충분히 능한 그런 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오더라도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는 날이 내일의 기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는 좀 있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용띠, 용띠는 뭔가 발전하고 성장하고 좋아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어쨌든 뭔가가 새롭게 생겨나고 새롭게 성장한다는 그 자체는 좋은 날이죠. 어쨌든 단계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그런 운으로 볼 수가 있고, 자기가 맡은 일이 있다면 그것이 어, 완결되거나 마무리되는 그런 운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 뱀띠는 뭔가 좀 판단이나 생각이 좀 어리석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자기가 판단을 뭔가 안개 낀 듯한 그런 느낌의 기운이 있는 날이 내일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뭔가 결정하거나 판단하거나 하는 것들은 가능하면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가 섣불리 판단했을 때 좋은 결과가 오기가 좀 어려운 날의 기운이 내일의 운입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어르신들은 낙상사고 좀 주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말띠, 말띠는 내일 편안하고 태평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태평하다 하니까 뭐 너무 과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큰 일 없이 아무 일 없이 별일 없다. 그런 어떤 기운이 있는 날이 내일의 말띠의 기운이다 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넉넉함이라든지 편안함이 있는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교만하게 행동하지는 마세요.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띠, 양띠는 뭔가 행동하고 어, 변화하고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뭐 시행해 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물론 혼자 하셔도 좋지만 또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같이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주변에 충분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로 보셔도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호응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지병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뭔가 해결되고 풀려나가는, 해소되어 나가는 그런 운입니다. 뭔가 깝깝한 게 있었다면 그런 부분이 해소된다. 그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오랫동안 고민했던 것들이 풀려서 협조할 수 있는 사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어쨌든 묵은 거, 옛날에 감정이 있었던 것도 해소하시고 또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뭔가 좀 일시적으로 좀 깝깝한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렇다는 것은 아침에 시작할 때 뭔가 판단을 좀 서툴러서 뭘 하기보다는 좀 시간을 가지고 여유롭게 가지고 진행하면 또 오후에 되면 또 자연스럽게 어떤 그런 부분이 해소되어 나갈 수 있다. 이래 보셔도 좋습니다. 너무 섣부른 판단은 자기가 좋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주변의 방해라든지 시비라든지 뭔가 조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어떤 판단이라든지 행동은 어, 자중하고 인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또 하루가 잘 넘어가겠죠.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나면 또 자기인데 또 기회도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서둘러서 뭔가 판단하거나 행동하기보다는 어, 좀 하루는 분수를 지키면서 조용히 지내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입니다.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특별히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돼지띠, 돼지띠는 어, 의미가 있고 유익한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이때까지 노력한 것에 대한 결과도 받아볼 수도 있고 또 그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전반적으로 경제적인 부분이든지 내면의 어떤 정신적인 부분이든지 대체로 어, 유익하게 의미가 있는 날로 볼 수가 있습니다. 돈의 흐름은 좋습니다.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진 않습니다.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